어떡해. 이차. 일로 가서. 아! 오, 아싸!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얼마 안 남았어, 얼마 안 남았어. 아! 오, 왔어요. 아! 아, 아니, 아니, 왜 저기로. 아!
피카사.
아! 아! 이게 뭐야?
아제발.
아니, 아!
아제발.
아! 이게, 아! 뱅글뱅글 돌아서, 아! 아! 저 방금 뭐 했어요? <laughs>
피해다. 너무 짠해서 계속 보게 되네요.
아, 나! 아! 오, 아싸, 아싸, 아싸. 아, 안 돼, 아! 으차. 아! 넘어가는 이라고 정신 팔려서 뒤에 오는 걸 못 봤어요. 아! 올라서 점프. 아, 여기요. 아!